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끊임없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로서 이 끊임없는 기도를 행하기 위해서 그 수단으로서 기도 양식이 필요함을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그 구체적인 그런 기도의 양식은 어떤 것이 있는가, 또 수도교부들이 제시했던 그런 방법으로서 기도 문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시편 70장 2절, 바로 그것이 그 성경 말씀, 하나님 어서 저를 구하소서, 주님 어서 저를 도우소서. 시편 70장 2절의 이 말씀을 은수자들이 끊임없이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암송하는, 이걸 이제 묵상이라고 하는데, 이런 수행을 은거처에서 이제 하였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서 이제 항구함인데, 그 성경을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떤 분은 보니까 아침에 이제 성경 뽑기를 하시는데 본인이 원하는 성경 말씀이 나올 때까지 계속 뽑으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렇게 하도록 권고하지 않습니다, 수도교부들은. 또 여기를 읽다가 갑자기 저쪽을 읽고, 또 저쪽 읽다가 또 구약을 읽다가 신약을 읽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수도교부들은 권고하지 않습니다. 그 수도교부들은 우리의 정신이 아무런 목적 없이 성경 이곳저곳을 끊임없이 배회하거나 방황하는 것, 이것을 경계하였습니다. 마치 술에 취한 사람처럼 항상 목표 없이 우리의 정신은 방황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에 수도승 교부들은 방황하는 정신을 안정시키는 치유책으로서 이제 다음에 세 가지 구체적인 수단을 제시하기도 하였습니다. 즉, 첫째는 이 밤샘. 밤샘은 뭐죠? 밤샘은 철야. 철야는 뭐예요? 철야는 밤새 기도하는 건가요? 예, 그 밤새 기도하는데, 이 철야 또 다른 의미도 있어요. 저희 수도원의 한 형제가 철야를 하고 휴가 중에 철야를 하고 왔다고 그래서 물어봤더니 밤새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laughs> 낚시를 <laughs> 하면서 철야했다고 하던데, 그 철야가 아니고 진짜 기도 깨어 있음입니다. 밤새.
또 그 묵상도 구체적인 하나의 치유책이 될 수 있습니다. 방황하는 정신이에요. 또 세 번째는 기도를 제시하였습니다. 만약 영혼이 충실하고 항구하게 이러한 수행을 계속하게 된다면 그는 영적으로 더욱 굳건하게 되고 견고하게 될 것임을 교부들은 이야기했습니다. 영혼은 무엇보다도 먼저 삶에서 오는 모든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여기에 너무 연연하다 보면은 자유로워지지가 못하고, 자유로워지지 못하면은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철저히 내려놓고 마음속으로 그 시편 70장 2절 하나님 같이 한번 떠올려 볼까요? 하나님 어서 저를 구하소서. 주님 어서 저를 도우소서. 이 한 말씀을 끊임없이 암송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기도하는 사람은 사탄이 일으키는 악한 생각들을 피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은 그러한 악한 생각들에 걸려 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이렇게 불타오를 때 사탄은 오더라도 우리가 별로 거기에 개의치 않게 되지만 내 마음이 만약에 인간적인 세상적인 것들로 초점이 거기에 맞춰져 있다면 사탄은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를 아주 추하게 변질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수행이 이제 필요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하라는 바오로 사도의 말씀 기억하시죠? 성경 테살로니카 1서 5장 17절에 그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라는 이 바오로 사도의 권고를 구체적으로 우리의 일상 안에서 이렇게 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한 말씀을 끊임없이 암송하면서요. 이와 같이 하나의 성구를 항구히 계속 묵상하는 것이 성경 전체를 이렇게 배회하는 거 있죠. 여기 조금 읽다가 또 저쪽에 조금 읽고 또 저쪽에 조금 읽고 이렇게 왔다 갔다 이 배회하고 이러한 방법보다 훨씬 더 우리를 하나님 말씀 안에 뿌리 내리게 함을 교부들은 강조했습니다. 만약 누구든지 이 구절을 끊임없이 묵상함으로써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집중할 수 있다면 분명히 그는 영적으로 진보할 것이고 완덕으로 나아가게 됨을 교부들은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마음과 영혼은 가장 순수한 단계에 다다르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 네 번째는 초점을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초점. 당신은 어떠한 종류의 일을 하든지 봉사를 하거나 혹은 여행 중에 있을 때 언제나 구원의 갑옷과 방패인 하느님의 말씀을 한순간도 마음으로부터 암송하는 것을 멈춰서는 안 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 까시아누스가 이제 강조하고 있는 건데, 이제 사막의 교부들은 그렇게 이 한 말씀을 가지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이렇게 수행을 했습니다. 놓치지 않고요. 잠을 잘 때나 혹은 음식을 먹거나 혹은 인간 본성의 그 최소한의 생리적 요구에 응하는 동안에도 말씀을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느님 말씀을 끊임없이 암송, 되뇌임, 되새김, 반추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은 삶의 모든 순간들에 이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영적인 수행생활을 충실히 하도록 수도교부들은 계속 강조했습니다. 구원의 성구가 되는 이 말씀은 분명 모든 사탄들의 공격으로부터 당신 영혼이 해를 당하지 않도록 철저히 우리를 보호해 줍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악덕과 지상적인 더러움으로부터 영혼을 깨끗하게 해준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것은 천상적인 관상으로 순수한 영혼을 인도하고 마침내 오직 극소수의 사람만이 체험하게 되는 그 불타는 기도, 순수함의 기도, 그게 이제 기도의 최고의 경지인데 그러한 기도회로 당신을 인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나누고 있는 그 말씀 수행 있잖아요. 일상 안에서 성경 말씀을 읽고 한 말씀을 선택하고 쪽지에다 적고 일상 안에서 되뇌이는 이 수행이 바로 그 기도의 최고의 경지 있죠. 그 불타는 기도회로 우리를 충분히 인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일상 안에서 이 말씀 수행을 게을리하지 않기를 특별히 권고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로 완전한 기도입니다. 우리의 정신은 무엇보다도 먼저 생각의 온갖 것들, 이제 꺼리들 있잖아요. 너무 많은 생각들이 오히려 우리의 기도 생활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우리의 기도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좀 더 단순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온갖 꺼리들을 좀 더 포기하고 단순히 하나님 어서 저를 구하소서, 주님 어서 저를 도우소서라는 구절을 지속적으로 묵상하여야 합니다.
이 한 구절이 결국은 우리를 참된 행복, 그 진보로 우리를 도달하게 합니다. 이것은 이제 제 말이 아니라 벌써 고대 수도승들이 그렇게 체험했고 또 그렇게 다다랐죠. 자신의 생명과 모든 것이 매순간 그분의 도움에 의해서 유지되고 있음을 깊이 자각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이런 실존에 대한 고백 있죠. 이 고백을 하고 매일 주님께 겸손되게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제 시편 40장 18절 이 말씀을 기도할 때 그분의 자비와 은총에 의해서 그는 하나님의 풍요로운 영적인 지식들을 얻게 되고, 이제 이것이 영지입니다. 그노시스인데 하나님에 대한 참된 암, 그 참된 지혜, 참된 지식, 그것이 영지, 이 그노시스를 얻게 되고 마침내 그의 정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신비들로 채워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영성생활을 이제 제대로 해나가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갑자기 이렇게 완덕에, 어느 날 갑자기 완덕에 확 도달하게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이렇게 끊임없이 영성생활을 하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이러한 암송수행 있죠. 하나님의 말씀 한순간 놓치지 않는 이런 수행을 통해서 어느 날 어느 때 갑자기 불현듯 그분께서 우리를 방문하시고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반추하다 보면 어느덧 그 말씀이 우리의 머리로부터 이 마음으로 내려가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그 말씀의 참된 의미들을 음미할 수 있게 됩니다. 마치 그 말씀들이 오래전에 문자로 쓰여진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순간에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메시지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예전에는 예언자에 의해서 이루어졌지만 지금은 우리 그 말씀을 대하는 우리 각자의 일상의 삶 안에서 실현되고 있음을 깊이 자각하고 통찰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 주석서에 의해서가 아니라 깊은 영적인 통찰로서 말씀의 영적인 의미들 있죠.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깨달음들이죠. 이로써 우리는 단지 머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시편들을 노래하기 시작하고 동시에 말씀의 문자적인 의미를 넘어서 그 이면에 들어있는 영적인 그 말씀의 참된 본래의 의미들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단순히 성경 본문을 읽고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깊은 체험과 통찰로서 그 의미들을 깨닫게 되고 마침내 불멸의 기도로 나아가게 됩니다. 예, 놀라울 정도로 이러한 체험들을 아마 여러분들 말씀 수행하시는 분들은 아마 일상 안에서 간혹 체험하시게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은 이미 사막의 교부들이 많은 체험들을 했음을 그 글들에서 발견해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전적으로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범위 내에서만 가능합니다. 내가 이렇게 주님께로 나아가는 게 아니죠. 그분이 허락해야지만 우리가 주님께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우리의 정신이 영적으로 불타오르게 된다면 그것은 깊은 황홀경과 영적인 기쁨으로 이렇게 흘러넘치게 됩니다. 이때 모든 것을 초월한 영혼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신음과 탄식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몰입하여 깊은 기도의 단계, 순수함의 단계, 또 불타는 기도, 이러한 기도회로 넘어가게 됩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